안녕하세요, 뀨은입니다. 오늘은 엔젤 슬라임 딸기 스무디 만들기 네, 해볼 거예요. 탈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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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탈. 잠깐만요. 오, 또 찢어버렸네. 음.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천사점토, 파츠 생모래, 슬라임, 클리어 슬라임, 어, 플레이콘. 한 번만 만져볼게요. 구성품 소개해드릴게요. 찢어졌지만 생모래. 잠깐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자, 오, 빨간 슬라임. 아, 예뻐라. 자, 일단 요거를 이렇게 두고 그냥. 으쌰. 천자점토. 아, 진짜 말랑말랑해. 역시 천점이죠. 천점. 자, 이런 거를 저는 이게 딸기 스무디 만들기인데 봐보세요. 이건 어떻게 꾸밀 거냐면요. 이걸 너무 많이 넣는 것 같으니까 저는 이게 이 정도만 필요해요. 왜냐하면 슉 가운데에 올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생모래는 넣지 않도록 할게요. 제가 생모래 넣는 걸 싫어해요. 너무, 너무 손에 걸리적거리거든요. 슉, 딸기 넣어주고 이, 이, 이 파리 파츠 넣어주면 이 아니라 플레이콘도 넣어줘야죠. 다시 방송사고는 일어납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지죠? 이야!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음, 여러분, 열었습니다. 슉, 뚫었죠? 이거를 슉, 슉. 몇 개만 넣을 거예요.
그럼 완료. 그럼 한번 파츠는 일단 치워주고 통구. 음, 이거랑 같이 섞어볼게요. 잠깐만요. 슬라임을 여기서 빼내겠습니다. 슝슝슝슝 빼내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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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슝슝슝슝슝. 잠깐만요. 잠깐 방송사고. 슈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섞어볼게요. 약간 삼겹살 느낌 나는데요. 투명 슬라임, 투명 투명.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섞어올게요. 섞어라, 섞어라, 섞어, 섞어, 섞어라, 섞어, 섞어, 섞어라, 섞어. 고기. 딸기 스무디 슬라임이 아니라 고기 슬라임이 됐네요. 그럼 오늘 고기 슬라임 만들어봤죠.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투명 클리어 슬라임 열어둘게요. 응? 슬라임이 이렇게 붙어서 나왔어요. 섞어볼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섞어볼게요. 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소리 듣고 있으세요. 잘 들리시나요? 안 들리시겠지만. 오늘 껌 슬라임이 됐어요. 껌딱지. 그럼 오늘 껌딱지 슬라임 함께 만들어봤고요. 슝. 자, 오늘 그럼 껌딱지 슬라임 리뷰해봤고요. 그럼 모두들 안녕, 뀨은이었습니다. 뀨방.